몇 년도부터 그러면 임상에 계신?
팔십오 년
팔십오 년부터. 제가 팔십사 년생인데. <laughs>
삼 종 세트에서 벗어나야 된다고.
음. 구독, 좋아요. 어, 깜짝이야. 씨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팔십오 년도부터 임상에 나와서 여지껏 로컬로만 돌아다니고 있는 사람입니다. 꽤 됐죠. 근데 중간에 한 삼 년 정도를 출판 사느라고 잠깐 외도를 했었고, 나머지는 계속 병원법을 먹었습니다.
그럼 현재는 치료하고 계신데 어떤 치료를 주로 하고 계세요?
도수치료죠. 근데 팔십오 년도에 인턴을 했었고 육 개월 동안 그때는 십 권밖에 안 줬었어요.
음.
그걸 끝나고 나서 로컬에 처음에 들어갔었는데 거기에 하루에 둘이서 백이십 명에서 백팔십 명을 봤어요. 하다가 보니까 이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. 뭔가 이상하다 하고 그만두고 있는 한방병원을 갔었는데 전기치료나 그 흔히 하던 그 삼 종 세트를 다 간호조무사를 시키게끔 돼 있었어요.
음.
우리는 오로지 몸을 만져주는 거였었어요. 손이 되게 이렇게 예민해졌죠. 그런 걸로 시작을 했어요, 물리치료를. 제가 받았던 게 만 원, 만 오천 원, 이만 원을 받았어요. 치료비를. 지금 생각하면 십만 원, 십오만 원, 이십만 원 정도 될 거예요.
음.
왜냐면 내 월급이 그때 첫 월급이 이십팔만 얼마에서 삼십이만 얼마였거든요.
음.
근데 우리 친구로, 나하고 친한 친구놈이 삼성에 들어간 애가 걔가 삼십이만 원을 받았어요. 그 당시 제일, 제일 많이 받았던 애가 국민투자신탁 들어간 애가 삼십팔만 원을 받았고, 걔네들이 다 좋은 데 나온 애거든요. 고대 나오고 연대 나온 애들이 그 정도 받았으니까 우리 월급이 처음에는 그렇게 적지는 않았어요. 지금이나 그때나 비슷한 것 같아요, 환경은. 실험이 처음에 내 시작이었는데 진짜 저는 힘들게 살았거든요, 그때. 근데 나중에는 이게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. 뭘로 바뀌냐면은 그게 좀 어느 정도 충족이 되니까 어떻게 하면 나는 내 인생을 행복하게 살 수 있는가에 대한 당연한 질문을 하게 되겠죠. 내가 어떻게 하면 행복할 것인가는 내가 뭐를 열심히 잘 할 수 있는가를 찾아본 거고, 그거는 뭐 결국 나하고 맞은 거예요. 그게 흔히 말하는 성명쌍수라고 얘기를 하는데, 내 본성은 사람들을 만지는 거하고 운동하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저는 태극권하고 오금이하는 기체조 그런 걸 되게 오래 해왔고, 그런 걸 가리키기도 해왔고, 지금도 그러고 있어요.
지금까지 유지하고 올 수 있었던 원동력이 있다면 <laughs> 절실함, 절실함인가요?
난 이거 말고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예전에 무식해가지고 contraindication에 대한 개념이 없었어요.
음.
아픈 사람이 오면 무조건 낫게끔 해줘야 돼요.
안 나면은 내가 먹고 사는 게 힘드니까.
그렇죠.
그게 로컬에서 버틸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에요.
음.
절실함이 있으면은 해결이 돼요, 대부분. 그거는 뭐 어디, 뭐 뭘 하든지 마찬가지일 거고. 교수님, 저를 가르쳤던 교수님 중에 한 분은 칠십이 훨씬 넘으셨는데 아직도 요양원에서 일을 하시더라고요. 그런 거 보면, 아, 이게 정년은 되게 길 수가 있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제 힘이 닿는 한은 아마 할 것 같아요. 아직도 제 팬들이 있거든요.
음, 환자분들. 네.
그렇죠. 오래되신 분들은 이십 몇 년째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세요. 이십 년, 삼십 년 거진 되신 분도 계세요. 그런 사람들이 있어야지만 그분들이 제 퇴직금이에요.
음.
어딜 가든지, 여길 있든지 저길 가든지 제 팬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병원을 옮기는 데 있어서 문제점이 있었었어요. 나올 때 자리를 구해야 되는데 그때 조금 어려움이 있었던 경우가 몇 번 있었어요. 우리가 영업권이 없기 때문에 힘든 게 많죠. 그래서 옛날 원장님도 그래요. 면허만 있었어도 나는 떼돈을 벌었을 거라고. 그게, 그게 맞아요. 그러니까 우리 후배들은 영업권이 있으면 좋긴 하겠는데 모르겠어요. <laughs> 명상하고 그 움직임에 대해서 서양에서는 엄청난 그 반향이 커요. 미국에서 명상을 가지고 펀딩을 했더니 얼마나 몇 천억이 모였고 지금은 기업 가치가 one billion 달러래요. 조 단위가 넘어갔어요. 명상하고 막 헬스케어 분야는 무궁무진하다는 거예요. 어쨌든 그래요. 그러니까 보-, 눈만 조금만 크게 뜨면은 돈이 많은 사람이건 아픈 사람이건 이 헬스케어 쪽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어요. 심지어 에스케이나 삼성이나 대기업에서도 제일 신경 쓰는 게 이쪽이에요. 우리가 몰라도 그렇지. 그래서 너무 뻔한 얘기고 진부한 얘기지만은 그리고 답답한 것도 많고. 근데 똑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 아들한테 잔소리 해봐야 안 듣듯이 우리 후배들한테 그들 나름대로 삶을 최선을 다해서 살고 있는 거죠.
음.
나 역시도 그렇게 치-, 치열하게 살았던 사람 중에 하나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살 거고.
그렇죠. 또 그때는 그때 나름대로의 치열함이 있었고 이때는 또 이때 나름대로의 또 치열함이 있으니까.
그럼요. 예, 지금, 예, 맞아요. 그럴 거예요. 대부분 보면은, 어, 물리치료사들이 아픈 사람을 보면은 이렇게 긍휼히 여기고 낫게끔 해주려는 그 기본적인 마음 자세는 대부분 비슷해요. 만약에 그게 없는 사람들은 빨리 그만두고 딴 걸 해야죠. 그래야지만 자기 본성에 맞는 걸 찾아가는 거죠. 자기 본성하고 자기 직업하고 맞아야지만 그게 행복해지지. 그게 안 맞는데 어떻게 행복해지겠어요. 네, 그럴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젊은 사람들은 빨리 그만두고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제 생각엔 그래요.
맞습니다. 적성에 맞지 않는데 사실 뭐 돈 때문에 아니면 취업 때문에 붙잡고 있는 분들이 대부분 좀 부정적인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경우들을 많이 봐서 오히려 본인의 적성을 빨리 찾아가는 게 저도 맞다고 생각합니다.
불쌍해요. 예, 예. 불쌍해 보여요, 그런 사람들은 진짜. 아마 저보다 훨씬 더 훌륭하고 유능하신 물리치료 선생님들이 더 많이 나올 겁니다. 늘 기대하고 지켜보고 있겠습니다.
다음 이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 같이 해주시면 안 될까요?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안녕히 계세요.
같이, 같이.